다음은 책입니다. 저번에도 책이 나왔는데 이번에 또 책이 나왔네요.
카이스트 저 직- 전 직장 동료였던 카이스트 디지털 인문사회과학부의 김동우, 우동현, 정서연 교수님 아마 가나다 순으로 한 것 같아요. 저서 이름을 해서 그 카이스트의 DH 삼인방 문사철을 담당하고 있어요.
네.
철사문이네요. 철사문. 네, 그래서
문사철. <laughs> 거꾸로인데요, 문사철?
네. 아, 그러네요. 거꾸로 문, 네, 문사철. 네, 그래서
어느 순서에도 사가 가운데입니다. 네.
네, 네. 아, 역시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역사학. 네. 철사문, 문사철. 점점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지금 방송 퀄리티가.
아니 뭐 조금 전에 김현주 선생님 나올 때도 버퍼링 걸리고 그랬는데요.
그래서
뭐 저희
네, 네, 네. 어, 우리가 꾸준히 지금 책 안 읽고 책 읽은 척하는 컨텐츠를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책을 또 안 읽었습니다. 이거는 요즘에 그게 그게 요즘에 시대 정신이에요. 뭐 오징어 게임을 안 보고 오징어 게임을 리뷰를 보, 봐- 보고 오징어 게임을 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얼음!
그런 게 다 이게 시대 정신을 말하. 네네네. 얼음. 얼음만 알면 되지 뭘. 그래서 아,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진짜 안 읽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알게 됐어요. 오늘 알게 돼서 이제 네, 어, 자세한 설명이 어렵네요.
정확하게 우동현 선생님이, 우동현 선생님이 올려주시지 않았나요? 저희 단톡.
네, 올려주셔가지고 알게 됐고, 그래서 우리 카톡방에, 올- 단톡방에 올려주셔서, 그, 어, 되게 큰 주제들이 있더라고요. 생각, 기록, 편향. 그래가지고 목차가, 목차만 <laughs> 보면 도저히 내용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물론 재생산 노동 뭐 이런 거는 되게 중요한 개념들이라 그건 아는데, 그걸 <laughs> 모르겠어요.
어.
이게 나눠 쓰신 건지 아니면 어떻게 따로따로 뭘 맡은 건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아마,
그래도 일단 예, 뭐 그 안 읽은 거는 그렇다 치고 어쨌든 그 사실 에이아이하고 인문학이 하도 뜨니까 조금 검증 안 된 저자들 책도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사실은 그런 속에서 조금은 그래도 자기 연구를 꾸준히 하시고 조금 더 좋은 위치에서 잘하신 선생님들의 책이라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기대가 돼요. 정선 선생님, 우동현 선생님, 김동훈 선생님도 다 뭐 다른 방식으로 아셨던 뭐 이렇게 연이 있는 분들이고 하니까 뭐 그런 점에서는 조금 기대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아, 그 일단 어, 이거 의심부터 해야 돼 이렇게 시작한 책은 아니고 이제 어 이분들이 요, 요 입장에서 약간 디지털 쪽에 제, 제 최전선을 달리시는 분들이 어떤 식으로 글을 쓰셨을까에 대한 호기심은 있습니다. 그 호기심을 같이 공유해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 네.
아, 엄청난, 아, 마무리가 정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니, 마무리 이렇게 안 할 거야. <laughs> 우리 이거 되도록이면 뭐 삼월 중으로는 읽고 이 저자분들을 모시죠. <laughs> 저자분을 모르는 분들도 아니고.
네, 네, 네. 네.
저자 직독 직해. 근데 저희가 안 읽을 순 없으니까 읽고서 모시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안 모셨다. 그러면 이제 음. <laughs>
모시겠죠. 설마. 설마. 어, 네, 제가 김동훈 선생님하고는 어, 그렇게 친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 어, 이 두 분은 그 내적 친밀감이 저는 있는데 어, 설마 안 오시지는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뭐, 오실, 오실 겁니다. 네네.
어, 김병준 선생님께서 책임지신다네요.
아니, 뭐, 뭐, 한 분, 한, 세 명 다는 어려워도 한 분 정도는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소식은 유튜브네요.
네, 그, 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여기서도 많이 소개하고 케이디에이치 홈페이지도 올렸는데 그 DH Asia Webinar Series를 저희가 한 일 년 넘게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어, 오늘 보니 얼마 전에 보니까 이제 그 세츠코 요코마 선생님께서 그거를 다 유튜브에 이제 올려주셨더라고요.
디에이치아시나?
그래서 이제 그, 예, 뭐 개인적으로 제가 들어가서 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혹시 놓쳤던 분들 중에서 이제 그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요, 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직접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유정민 선생님, 우동현 선생님, 뭐 저희 아시아, 그러니까 한국 쪽에서 아, 린지 선생님 등 한국 쪽의 발표자들도 있고, 그러니까 한국의 발표자들이 이제 영어로 어떤 식으로 발표를 하고 어떤 내용들을 공유하시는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긴 한데 선생님 지금 다 조회수가 거의 다 예, 십이 없음 없음 지금 열흘 전에 올렸는데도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아, 저희가 홍보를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도 우동현 선생님은 예, 사회 없음은 아니시네요.
음.
네, 보자. 조회수 없음. <laughs> 능욕, 능욕하기.
민지 타이닝, 민지 타이닝 일. 아, 좀 마음이 아프네요.
마음이 아플 것까지야. 오! 저- 정민규 사회.
사회.
열흘, 여- 사회가 더 마음 아픈 건지 열흘 전이 더 아픈 마음 아픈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한 번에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이게 무슨 유- 유튜브 전략으로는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음.
아, 네, 사실은 그렇습니다. 네. 네.
차근차근 하루 걸러서 하루, 아니면은 일주일에 삼 회, 뭐 이런 식으로 올리셔야지.
어.
이렇게 쭈르륵 올리시면 사실 유튜브 전략상 그다지 적절한 전략은 아니라 생각되옵나이다.
아, 그리고 보니까 개인 계정을 올리셨구나. 스- 어, 요카마.
개인 계정에 와, 이거 올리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어, 안 올리시다가 쭉 올리셨네. 이러니까 당연히 예. 구독자 자체가 네 명밖에 안 되시니까 지금
음.
그 중에 저도 한 명 있습니다. 네네.
아, 저도 구독.
<laughs>
네, 구독 눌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왜 호응을 안 해주지?
끝날 때가 됐어.